친구가 없는 나는 부캐로 단일 모드를 혼자 돌렸고 나의 의사와 상관없이 유미를 하게 됐다. 상대가 블리츠임에 나는 절망했다. 심지어 우리 팀의 채팅 상태는 조금 해응이었다. 고난과 역경 끝에 우리는 하나가 됐고 한 명의 에이디 유미가 집사를 하기로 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였다. 모두 다같이 궁을 쓰는 모습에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았다. 집사 녀석은 꽤 리더십이 있는 듯 보였고 낙오자를 놓고 가길래 친구 버려? 라고 했더니 돌아가는 모습이 귀여웠다. 고양이는 다섯 마리지만 발은 네 개뿐이었다. 우리는 깡통 하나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맹수였고 집사가 살아날 때까지 집을 지키며 기다리는 의리가 있었다. 물론 사소한 실수도 참을 수 없었다. 우리는 위풍당당 게임을 끝내러 갔고 깡통 녀석들은 혼비백산 도망쳤다. 애쉬궁보다 두꺼운 Q를 날리며 게임에 승리했다.
참 재미있었다냥.